한 것도 없는데 벌써 밤이다. 자야 한다. 그래, 일어나지. 배가 고프다. 꼬르륵 꼬르륵. 배고파. 드르륵. 후다닥 후다닥. 그렇구나. 달려 달려. 너무 춥다. 진짜 춥다. 진짜. 건강은 채우고 칼로리는 가볍게. 백구십 밀리리터 기준 부담없는 육십 칼로리. 오리지널 대비 식이섬유 함량이 다섯 배인 식이섬유가 없어서 오리지널을 사왔다. 슬프다. 양파를 획득한다. 뾰롱 뾰로롱. 로나님으로 인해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내가 요리를 하는 빈도가 늘었다. 얘는 주인공. Yes. 불을 켜고 아보카도 오일을 약간 두른다. 양파와 마늘 그리고 양배추를 넣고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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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아준다. 볶아준다. 조심해야 된다. 안 그럼 나처럼 된다. 오트밀 슉슉. 계속 볶아주다 보면 소금을 넣을 차례다. 솔트를 솔트 솔트. 벌써 끝이 나간다. 끝. 잘 예쁘게 담아본다. 파슬리는 빠질 수 없죠. 제가 데코 다 하는 듯. 음. 한 입을 먹어봤다. 음, 맛있다. 진짜. 라떼도 마셔봤다. 음, 진짜 맛있다. 아몬드 브리즈를 넣어 늦은 밤에도 부담이 없다. 진짜 맛있나 보다. 댄스 댄스. 짱. 배가 빵빵해졌다. 진짜 남산이랑 비교해도 될 듯. Yes. 아프니까, 아니 아브니까 청춘이다.